네, 안녕하세요. 써빙기타 기타 고치는 목사 구인수입니다. 독일의 기타 장인들이 만드시는 레이크우드 기타를 저희 써빙기타에서 취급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레이크우드 기타, 이 기타를 한번 언박싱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타의 모델명은 M53 프리미엄입니다. M53 프리미엄. 잘 안 보이시죠? <laughs> 좀 무겁긴 한데 한번 보이실란가요? 아이고 무겁다. 아이고, 네. M53 프리미엄 레이크우드 바로 밑에 보이죠? M53 프리미엄. 이 기타를 한번 제가 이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박스가 엄청나게 두꺼워요. 엄청나게 박스가 두꺼워가지고 택배로 보낼 때 전혀 문제가 없는 아주 내구성이 짱짱한 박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박스가 안 좋으면 기타가 배송되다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종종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박스가 고급진 박스는 아무래도 이제 짱짱하죠. 네. 네. 와, 이렇게 돼 있고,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충격을 흡수해주는 이런 게 다 있네요. 네, 고급지게 만들었습니다. 딱. 그죠? 일단 포장부터 고급스럽게 해놨네요. 자, 이거를 쭉 빼서 박스는 잠시 내려놓고 기타만 짜잔. 이렇게 레이크우드. 이게 고급 하드 케이스라고 그러더라고요. 한번 어우, 좋습니다. 스프링이 좋아가지고요. 이게 여기 다 일일이 다 스프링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연 다음에 제가 이렇게 제낄 필요가 없이 자동 스프링으로 딱 열리네요. 오, 좋습니다.
짜자자. 이야, 야, 여러분들 보셔야 와, 와, 여러분, 베어클로 상판 보이십니까? 곰발바닥으로 할킨 자국의 느낌, 베어클로 상판. 거기다가 코코볼로. 야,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야, 뒤쪽에 보세요. 야, 프리미엄은 프리미엄이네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그런데 네, 지금까지 M53 프리미엄을 언박싱 해봤습니다. 제가 나중에 픽업을 장착해서 여러분들에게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